주인공은 케드누아 성을 다스리며 살고 있었습니다. 평화로운 통치 덕분에 나름대로 번영을 누리고 있었지만 갑자기 케드누아 땅속에 있던 거대한 영혼석 조각상에 무언가 들어갑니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린 케드누아. 거대한 영혼석 조각상에 모두 영혼을 빼앗겨버립니다. 그건 주인공도 마찬가지였죠. 육체에 잃은 영혼 또는 죽은 사람들이 오는 곳, 경계세계로 오게 되고 빛을 향해 걸어갑니다. 거기서 주인공은 어떤 여인을 만나게 되죠. 주인공을 부른 여자는 자신을 베라스라고 소개합니다. 신이었죠. 주인공을 특별히 살려주는 이유는 바로 케드누아 지하에 있던 조각상을 차지한 죽은 신 에오타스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신들도 에오타스가 왜 직접 거대한 영혼석 조각상에 들어가 난동을 피우는지 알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강한 영혼을 소유한 주지자인 주인공을 되살려주는 조건으로 에오타스의 계획을 알아내라고 합니다. 그리고 헛된 일을 막기 위해 베라스는 차임벨이라는 저주를 주지자 영혼에 박아놓습니다. 그렇게 베라스의 도움으로 주인공은 영혼 없는 몸으로 다시 돌아갑니다.